어, 제 오늘 뭐 부족한 말씀을 여기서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정말 열띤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 아, 수첩이 없으면은 단 한마디 자기 이야기도 못하는 모 공주님과 너무 비교되죠. 아, 시간이 아, 좀 생각보다 많이 지연됐습니다. 그래도 좀 질문하고 싶은 것들이 좀 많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좀 짧게 짧게 질문해 주시고 짧게 짧게 좀 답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한 몇 분만 이야기 듣도록 하겠습니다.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질문하고 싶은 내용.
네, 세월호에 대해서 입니다. 재난지구로 지정되면 정부 예산으로 국민이 세금을 낸 돈으로 그 집행을 하는 거 알고 있는데 그걸 나중에 지불하고 난 다음에 선주한테 그걸 다시 구상권을 청구해가 받을 수 있는 건지.
예, 어, 전액은 아니고요. 뭐 지금 어, 방침이 확정된 건 아닌데 정부가 어, 선주 그 문제를 일으킨 책임 주체인 선주 쪽의 재산을 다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게 그 일정한 액수로 구상권 행사를 할 걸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제도적으로는 그 관련된 법이 얼마 전에 그 바뀌었기 때문에 구상권 청구가 가능합니다. 근데 모든 비용을 다 받아내지는 않을 겁니다. 예.
네.
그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중에 자영업 부분을 이제 삼십 퍼센트 넘는 이 자영업 부분이 노동시장에서 나오면서 그렇게 늘어났는데, 그, 그러면 이 자영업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의원님 갖고 계시는지.
예.
저는 개인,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영업 부분은 대한민국의 대형마트를 미국처럼 도심에서 몰아내야 된다고, 그래야만이 최소한 노동시장에서 나온 이 자영업자들이라도 먹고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의원님 생각은 이 삼십 퍼센트의 국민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가, 그런 어떤 구상이 있으면.
예. 어, 그 자영업을 줄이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은. 자영업을 뭐 이렇게 자영업에 대한 규제 강화를 통해서 줄여지는 것도 아니고요. 뭐 아까 제가 뭐, 어, 미용사 육십만 명이라고 했는데 그 미용사 그러면 그 사람을 줄일 수 있느냐? 줄이는 방법이 줄여야죠. 줄여야 되는데 그래서 뭐 미용사 시험을 어렵게 해가지고 뭐 미용사 시험에 토익 넣고 뭐 그렇게 해서 줄여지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거는. 그렇게, 그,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일단 삼십 퍼센트 그대로 둔 채 뭘 하기 힘듭니다. 그 이게 좀 많아져. 너무 비정상. 미국의 네 배라니까요, 지금. 어, 미국의, 우리가 미국보다 장사가 네 배 더 잘 되는 나라도 아닌데. 그래서 일단은 양질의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서 노동시장이 재흡수를 해야 됩니다. 어, 그게 일 차적이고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도 안 되기 때문에 이 차적으로는 노동, 그 이 자영업 시장 안에서 약자 보호. 어, 즉, 이제 이 약자 보호의 가장 좀 강력한 수단이 뭐 대형마트, 대형마트만은 사실 아닙니다만은, 아, 작년에 일어났던 그 을들의 반란, 갑을관계, 대형마트만이 아니라 아까 편의점도 있는 것이고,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빵집, 동네 빵집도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근데 대형마트에 대한 규제 중에 말씀하신 시외로 가는 게 가장 좀 좋긴 한데, 이미 시내로 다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그럼 이제 규제를 하는 방법을 또 좀 강력한 규제 방법을 국회에서 만들면은.
그러니까, 예, 예. 있죠. 그럼 예를 들면은, 그, 지금 보면은 뭐, 국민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조금 전에 뭐, 백화점 주변에 일요일 날 자동차 차선 두 차선씩 잡아먹고 하는 것들에 대한 엄청나게 그 교통 영향 부담금, 어, 이제, 어, 그, 그런 걸 이제 고액으로 매겨버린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고, 예를 들면은 뭐, 뭐 예를 들면 우리 뭐 진보정당이 집권한다거나 뭐 이렇게 되면은, 아니면은 조그마한 요런 지방자치단체, 구미시나 경상북도 이런 데서도 순차적으로 어, 나서가지고, 어, 예를 들면은 신규는 시내 못 들게 한다거나, 또 시내에 못 들게 하는 게 무슨 위헌이다 뭐다 이런 게 나오면 또 여러 가지 뭐 이 정교한 어떤 그 방식이 있지 않겠습니까? 다른 이제 아까 환경 무슨 그 재해 유발, 유발하는 데 대한 교통을 갖다가 이렇게 체증을 유발하는 데 대한 부담금 이런 걸 매겨가지고 아예 겁이 나서도 안에 못 들어오게 해서 밖으로 내모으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그런 기법은 저는 뭐 기법이 없어서 못하는 건 아니라고 보고, 의지만 있으면 얼마든지 하고 또 공존시키는, 어, 강자와 약자가 공존시키는, 어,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을 쓸 수 있죠. 그리고 솔직히 그렇습니다. 여기 예를 들면 구미시장이 여기 구미에 있는 그 이마트 하나 길들이려면요, 그 직원들 매일 그 저기 그 이마트에 출장 보내가지고 그 식품 그 위생 점검만 시켜도 어, 한 일주일만 하면 학교 갈 겁니다.
그 방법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이런 것만이 아닙니다. 이것 이외에도 예를 들면은 신용카드 가맹점 수수료 같은 것들도 보면은 어, 큰 기업들, 이마트 같은 데는 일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받잖아요. 동네 조그마한 통닭가게 같은 데는 지금 뭐 삼 퍼센트씩 받잖아요. 가맹점 수수료를. 약자에게 돈을 더 많이 뜯고 있는 이런 잘못된 걸 바꾸는 것, 어, 이런 걸 통해서 약자와 강자를 공존시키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네.
저는 이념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예.
그 진보니 보수니 하는 게 원래는 좋은 의도로 출발했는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가 잘못되고 진보는 무조건 좌빨, 또 보수는 무조건 꼴통이 되어버렸잖아요. 그 정치인들이 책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걸 어떻게 생각하는지. 정치적인 건 아니고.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저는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동시에 있다고 보면 일단은 당사자들의 문제가 있다. 당사자들. 어, 우리나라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새누리당도 그렇고 심지어는 뭐 과거 민주당 같은 경우에도 어, 자신들의 어떤 그런, 어, 뭐 보수든 자유주의든 그런 이념으로다가 좀 건강한 이념을 가지고서 이념과 정책, 노선을 가지고서 지지 세력을 모은 게 아니라 영남, 어, 호남 이런 식으로 지역 패권을 가지고서 그 지역에서 싹쓸이하는 또 그걸 가능하게 하는 선거제도, 소선거구 선거제도를 가지고서 어, 독점적인 지위를 어, 유지하다 보니까 이 이념 부분은 이상한 거예요. 이게 사실 지금 새누리당 정도면은 다른 나라 가면은 저게 그 우파가 아닙니다. 저게. 저 정도 되면 극우죠, 극우. 어, 극우파인데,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이념 정책 자체가 주요 정당들에서 이렇게 낮아빠져 있고, 그 다음에 진보정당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의 이념을 국민들에게 설득력 있게 세우기보다는, 세우기보다는 북한에 대한 이상한, 어, 애매모호한 태도라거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불필요한 오해나 이런 편견들을 갖다가 이렇게 양산해내고 또 스스로도 그걸 또 자처하기도 하면서 어, 그냥 지금도 그 뭐 전체 진보가 지금 뭐 종북 논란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 면도 있고, 또 상대를 공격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이념을 통해서 과도하게 공격하는 그 하는 그런 일들도 많았다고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치 무이념, 탈이념이 좋은 것처럼 어, 마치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일종의 좀, 어, 정치는 나쁜 것, 또 반정치, 정치를 반대하는 것이 좋은 것이냐, 국회의원 백 명 줄이겠다 이런 게 다 그런 거거든요. 왜 제대로 안 된, 잘못된 국회의원들이 자꾸 뽑히느냐, 그걸 고쳐줘야 되는데 그냥 국회의원 수 줄이겠다. 학교 폭력이 빈발하면은, 빈발하면은 학교 폭력이 빈발하는 원인을 찾아서 고쳐야 되는데 학생 수 줄이겠다.
학생 수 반으로 줄이면 학생, 학교 폭력 반으로 줄어듭니까? 그런 발상까지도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저는 어, 이념, 이념 시대가 지나간 것도 아닙니다. 이념이라는 것이 무슨 어떤 그런 기계화된 기계적인 도식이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먹고 사는 방식 이십팔 퍼센트의 사회로 살아갈 거냐, 아니면은 삼십오 퍼센트의 사회로 살아갈 거냐, 십오 퍼센트 사회로 그냥 오히려 갈 거냐, 이게 바로 저는 이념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건강하게 어, 자신들의 어떤 정책 노선을 분명히 하고 그걸로 국민들을 설득하는 정치, 그리고 정책으로서 경쟁하는 정치로 가야 되고, 특히 복지국가로 가는 모든 나라들은 복지 전문당과 복지가 늘어날수록 불편해지는, 기득권이 적어지는 그런 기득권층들을 대변하는 그게 바로 보수 아닙니까? 보수 정당의 양대 체제로, 꼭 양당은 아니더라도 양대 체제로 정치 시스템이 이루어져야 복지국가도 그 사회의 중심 화두가 된다는 점에서 우리 사회는, 한국 사회는 너무 진보가 약합니다. 이렇게 진보가 약한 상태에서 복지국가로 갈 것인가? 간다면 기적에 가깝습니다. 오히려 그래서 복지국가로 가기 위해서도 진보를 키워내야 됩니다. 진보를 키우기 위해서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호남 기득권에 안주하면은 그게 진보적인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호남 기득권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안 벗어나는 거예요. 그걸 버려야 되는 거예요. 영남 기득권 버리고 호남 기득권 버리는 그런 상태가 되어야 정책 중심으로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정치하는, 그래서 정, 정치 대결이 지역 대결이 아니라 정책의 대결이 되는 거예요. 그게 선진 정치로 복지국가로 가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씀이 좀 길었습니다.
아, 시간이 너무 많이
예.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지연돼가지고 마지막으로 딱 한 분만.
아무도 아시고 한 번에 한꺼번에 대답할게요.
예, 김유경입니다. 저기 아까 전에 말씀하신 문서의 정의에서요. 어, 단체 교섭권이나 단결권 같은 게 지금 좀 있는데 지금 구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실적으로 그거를 주장을 하게 되면 거의 뭐 빨갱이 취급을 받듯이, 받다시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현실적으로 이런 거를 이제 타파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이렇게 어, 의원님이 어떤 이렇게 정책이 펼쳐졌으면 좋겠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제가 마음전화 김수민입니다. 복지국가로 가기 위한 그 문화예술 분야의 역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고요.
어디?
문화예술 분야에 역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하고, 그 다음에 문화예술 분야 종사자분들을 위한 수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예, 예, 예. 예. 어, 예, 무슨 말씀?
오늘 주제가 복지국가와 지방자치인데 아까 일부 언급하셨지만 이전에 새누리당에서 양육수당, 영유아 양육수당 이렇게 공약을 했다가 일 차 단계에서는 그 예산을 중앙정부에서 집행하지 않고 지방자치를 밀고 가서 지방자치단체에서 반발도 하고 그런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가지를 본다면 일단 그 복지 지출의 균형 문제를 중앙정부하고 이제 지방정부가 이제 합의되지 않은 그 문제 문제하고, 그다음에 또 이제 그러려면은 예산이 필요한데 지금 국시하고 지방시로 되어 있는데 지방에서 그걸 세금하고 중앙정부 세금하고 두 가지를 했을 때 복지 지출의 주체를 중앙과 지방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세수 문제를 갖다 조정한다면 어느 쪽에서 예를 들어서 어, 보편복지는 정부에서 부담한다든지 선별복지는 지방에서 한다든지 그런 이제 그 재원 문제하고 지출 방식 문제를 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어, <laughs> 뭐 시간 관계상 제가 뭐 굉장히 짧게 답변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그, 저는, 어, 이제는 그 우리 사회에서 그 마지막 남은 성벽이 저는 노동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노동 문제. 오히려 북한 문제는 우리 어, 사회 내에서 어, 보는 시각이나 합의 수준이 꽤 높은 편이에요. 크게 크게 뭐 일부 좀 다른 부분도 있지만은, 그러나 노동 부분은 어, 지금 얘기 안, 너무 안 하고 이제 넘어왔는데, 저는 다음 대통령 선거의 가장 중요한 화두는 노동이어야 된다. 복지로, 저는 그래서 어, 오히려 복지를 얘기하면서 복지만 얘기할 것이 아니라 어, 이 강한 노동, 어, 강한 노동이 어, 좋은 복지를 만들어낸다는 이 투트랙으로 노동과 복지를 함께, 그리고 사실은 그렇습니다. 노동이 힘을 지금처럼 잃어서는 복지도 선거 때 그냥 표 얻기 위한 일회성 구호로밖에 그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리고 아까 제가 뭐 말씀드렸습니다만, 통계까지 다 동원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복지를 이룬 것은 노동의 힘입니다. 그 수많은 복지국가들은 다 노동이 만들어낸 것들이에요. 노동이. 그런 나라들의 그, 제가 아까 뭐 오슬로 대학에 그 무슨 무상교육 학생, 학생 수당까지 준다고 했는데, 그 노벨 평화상을 주는 도시가 오슬로 시입니다. 그 노벨 상 중에 다른 상들은 다 스톡홀름에서 주는데, 노벨 평화상은 그 노르웨이 거기서 줍니다. 그 상을 주는 장소가 시청 광장에서 줍니다. 김대중 대통령도 거기 가서 받았어요. 오슬로 시청이 엄청난 큰 강당처럼 되어 있는데, 그 시청을 둘러싼 수십 개의 동상이 있어요. 그 동상이 뭔가면 오슬로 시를 만든 노동자들입니다. 다양한 직업의 노동자들 동상이에요.
오슬로의 주인은 노동자다 이거예요. 그럼 그 나라 사람들은 그냥 어? 우리는 당군의 자손이지만 그 사람들은 노동자의 자손이에요. 이 나라의 주인, 이 나라를 만든 사람은 노동자들이다. 다양한 노동자들이 그 작업 도구 들고 일하는 모습으로 그 시청을 에워싼 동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복지국가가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관해서는 다양한 방식으로 어, 당당하게 얘기하고, 물론 그 뭐 얘기하고 빨갱이 얘기 듣기도 하겠죠. 근데 뭐 그 더한 얘기 들으면 어떻습니까? 저는 그렇게 얘기하면서 설득해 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도 보십시오. 어, 세월호 선장 이백칠십만 원짜리 비정규직이었다. 그래서 꼭 사고가 일어난 건 아니지만 안전에 대해서도 우리의 그 평소의 대응이 뭐냐 이거죠. 어, 대응이. 그런 식으로 일 년짜리 계약